하겠습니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laughs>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이제 그 르호보암 왕이 우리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나이 많은 이렇게 노인네들은 당신 아버지가 궁전을 짓고 뭐 교회 건축을 하고 하다 보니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갔는데 우리가 너무나 세금에 시달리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노인들은 와가지고 우리의 이 무거운 세금의 이 짐을 벗어주기를 원합니다. 좀 세금을 좀 감면해 달라는 얘기겠죠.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르호보암 왕이 삼 일 후에 오라. 그런데 자기하고 같이 자라난 청년들에게 그 말을 했지요. 그 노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같이 자라난 청년들은 젊었으니까, 젊은 사람들은 뭐 앞뒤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왕이여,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소리를 들으렵니까? 그래서 르호보암 왕에게 선택이 주어졌죠. 노인들의 말을 듣느냐, 같이 자라나는 친구들의 말을 듣느냐, 그 선택이 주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런데 르호보암 왕은 어, 자기, 자기와 같이 자라난 친구들의 말을 들었는데 이것이 누구한테부터 왔느냐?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어, 일을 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제가 성경을 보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하신 거더라고 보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제가 <laughs> 지선협에 온 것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하나님이 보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 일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사무엘상을 딱 읽어보는데 아니, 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사무엘이라는 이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먼저 있잖아요. 근데 그 계획에 따라서 일을 실천을, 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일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일을 하시는데 이제 그 엘가나 가정의 한나라는 그, 그 여인에게 자식이 없게 했어. 그래서 한나가 울면서 얼마나 기도하고 기도하고 해서 그래서 사무엘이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그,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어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어, 제가 그걸 보면서 엄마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네.
아멘.
우리도 지금까지 온 것은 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그 시간표에 맞추어서 어, 지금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 이제 그렇게 보면서 아, 정말 일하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아멘.
근데 제가 이제 교회사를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히브리 문화와 헬라 문화의 충돌이더라고요. 충돌. 맨날 싸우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문화의 사람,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문화와 맨날 싸우더라. 충돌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모든 사건이 다 충돌이 일어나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결혼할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우리 남편이 예수를 안 믿는 남편. 하나님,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laughs> 말씀이 어, 내가 택한 백성, 백성이니까 어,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응답에 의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 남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지금까지 지금 목회를 잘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칼빈의 오대 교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맞구나. 하나님이 어, 이제 우리들을 다 선택하셨구나.
아멘.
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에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맨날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상은 이제 생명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섬기는 그 속에서 맨날 두 세력이 지금 싸우더라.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니까 뭐 앗수르 나라가 좋고, 그 앗수르 나라도 그 하나님이 그 사건을 일으켰잖아요. 왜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하나의 교훈의 막대기로 하나님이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하여서 그래서 이제 많은 그 사람들이 고난을 받고 그렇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굉장히 고난을 많이 받고 그러면서 그 고난을 준 거는 이제 정신 차려야 된다. 그래서 광야의 길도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저도 훈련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정말 우리가 어려운 환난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다면은 무조건 우리의 할 일은 머리 숙여서 기도하면은 그 환난이 빨리 끝나잖아요. 그죠?
아멘.
지나가잖아요. 머리 위로 지나가 버려요. 그런데 뭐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불만 불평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환난을 자기가 다 받는다는 거예요. 다 받는다. 아멘. 그래서 이제 그 뭐 또 저도 뭐 엄청나게 훈련 받았는데 훈련 받을 때는 그 이제 교회도 지금 한 이삼십 년 됐는데요. 그런데 손 들고 날마다 울면서 밤에 세 시간, 네 시간씩 기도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하나님이 물질 문제 뭐 모든 거 다 해결해 주셨어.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기도밖에 없다. 그러니까 기도도 기도밖에 없기는 하죠. 그렇지만 말씀도 많이 보면서 제가 이제 제 자신을 굉장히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어떤 부분은 잘못되었는가 뭐 이런 것을 굉장히 자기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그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니까 뭐 우리가 에스더라는 여인을 잘 알잖아요. 페르시아에. 그래서 페르시아의 그 에스더라는 그 결국 왕비가 되었는데 이 에스더라는 사람은 그 삼촌 모르드개에 의하여서 신앙의 교육을 철저히 받은, 어, 사람이잖아요. 신앙의 교육을. 그래서 신앙의 교육을 철저하게 받은 이 에스더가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그 에돔 족속 하만으로부터 구원하는데 하나님이 쓰시더라는 얘기죠.
아멘.
그래서 아, 이 에스더는 정말 자기의 신앙을 진짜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대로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은 이것이더라.
아멘.
그래서, 음, 그래서 우리가 아, 나도 우리 손자들을 그 신앙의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우리, 아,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따로 떨어져 사니까 교육이 안 되잖아요. 그, 그저께 막 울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laughs> 세상에 우리 어린 것들 다섯 살, 세 살짜리를 지금부터 신앙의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못하구나. 근데 결국 에스더는, 어, 그 에돔 족속으로부터 죽어져 가는 하만의 그 세력으로부터 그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이제 사람이 되더라. 그것은 뭐자 자기의 믿음과 신앙을 지켰다는 얘기죠. 그러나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음, 그 뭐야, 제가 뭐 마카비 왕조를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하스몬 왕조에 가서는 그 살로메라는 여인이 있잖아요. 그 여인이 이제 왕이 됐잖아요. 그런데 하스몬 왕조의 첫 번째 왕은 뭐 시몬의 아들 뭐 요한 힐카누스, 그 다음에 그 동생 그 얀네우스, 그 얀네우스 부인, 부인이 또 자기 그 시동생하고 결혼해가지고 결국 그 살로메라는 여인이 그 왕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 그 이제 살로메라는 이 여인을 볼 때에 세상적으로 굉장히 부유하고 돈이 많고 명예가 주어지니까 하나님을 떠나더라는 얘기지요. 그래서 이제 그 뭐 헬라 이름으로는 뭐 알렉산드라 뭐 어쩌고 그러지만, 그 하나님을 떠나니까 그 두 아들에게 신앙의 교육을 전혀 시키지 않았다. 결국 그 두 아들의 왕권 싸움에 의하여서 이제 헤롯 대왕이 이간질 시켜서 싸움 붙이고, 근데 그, 그 두 아들의 밑에 있는 부하들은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계속 충돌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헤롯 대왕이 그 독립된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의 식민지로 갖다 바치는 그런 역사를 보면서, 아, 이거는 뭐냐. 그래서 우리가 하스몬 왕조 이러면은 신앙을 지키지 않고 신앙을 전혀 지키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냥 돈, 돈과 세상 명예를 따라갔다는 거죠. 그래서 어, 결국 이스라엘 나라는 로마의 식민지로 들어가는 그런 결과를 어, 낳았지, 낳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역사를 보면은 참 교훈이 많이 돼요. 그랬는데 뭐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 부인도 유대 여자잖아요. 유대 여자. 그 유대 여자인데 유대인의 그 배우였어요. 배우. 배우였는데도 그 남편 하나를 제대로 신앙으로 지도도 못하였고 인도를 못했다는 얘기죠. 자기 사명 감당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네로 황제가 폭군이 됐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참 너무 이게 우리에게 역사적인 교훈을 주시는 말씀이구나. 제가 그렇게 이제 그렇게 깨닫고, 아, 우리 민족과 우리들도 가정에서부터 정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교육을 시켜서 우리 자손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는 그런 어, 교육을 해야 되겠다.
아멘.
그래서 사사기를 우리가 그러잖아요. 교육 실패 부재의 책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멘.
사사기는. 그래서 아, 신앙의 교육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그걸 깨달으면서 그걸 깨달으면서 이제 정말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을 자손들에게 잘 전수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된다. 우리 목사님들은 다 믿음 잘 지키잖아요.
아멘.
그죠? 그래서 어 이제 사람들에게 뭐 전도를 해라.
근데 <laughs> 저도 어, 옛날에는 전도를 너무 잘했는데 <laughs> 지금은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laughs> 그래요. 그래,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시대는 우리의 어, 믿음을 잘 지켜야 되겠구나.
아멘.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믿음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엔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환경과 사건을 통하여서 일하시더라.
아멘.
그 사건을 하나님이 만드시더라고. 보니까 하나님이 만들어서 어, 일하시는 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어, 정말 일하시는 하나님께 이제 영광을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 옛날에 제가 지금도 이제 오래된 책인데 새들백 교회 뭐 그 책이 이제 내가 산 게 있어가지고 지금도 읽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목적을 이제 목적을 이끄, 이끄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신학교 강의를 갔는데 어떤 목사님이 강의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뭐 십 년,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하는 얘기가 무슨 목적을 이끄는 삶이야? 그건 잘못됐지. 어, 그럼 뭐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어, 이끄는 삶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아, 그, 그 말씀 맞네요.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목적이 이끄는 삶도 이제 제가 볼 때는 믿음으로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한다면, 성령이 이끄는 삶, 성령이 이끄는 삶은, 삶은 행함이잖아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 같이 가야 우리의 신앙이 정상적인 신앙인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가야 된다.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은 뭐 성령 충만하다고 막 불받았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 큰 교회를 주시고 막 그러는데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표시가 하나도 없어. 그 뻥이잖아요. 근데 그, 그거는 진짜 참된 믿음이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행함이 같이 가는 그런 이제 생활을 할 때에, 그럴 때에 우리의 어, 믿음이 어, 반듯하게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 나의 믿음을 잘 지켜야 되겠구나.
내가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에도 보면은 뭐 성령, 성령 행하시는 주의 약속 뭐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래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그러니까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는 이것과 또 우리가 목적을 이끄는 삶, 하나님의 목적에 의하여서 우리가 움직이는 어, 이런 어, 삶을 살 때에, 그럴 때에 이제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히브리 문화는 듣는 문화라고 그러잖아요. 듣는 문화. 그래서 말씀을 많이 듣고 경청할 수 있는 우리가 나 자신부터 되어야 되겠구나, 그렇게 제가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문화, 보는, 보는 문화로 따라가면은 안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음, 정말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일어나는 생활 속에서 사건과 환경이 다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아멘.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어서 쓰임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남은 생에 우리의 믿음을 지키면서 어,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